뭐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지금 기장감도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만 자르고 싶어가지고 또 색깔이 너무 지저분하고 좀 분위기도 바꾸고 싶어서 왔어요.
음. 음. 그러면 일단은 하시는 추구미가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었잖아요.
어, 맞아요.
안 그래도 노란 피부톤이 지금 퇴색된 컬러로 인해서 주황기가 많이 돌고 있어가지고 더 노래 보여요.
네.
그래서 이 노래 보이는 거를 오늘은 약간 레드 느낌으로 은은하게 바꿔드리면서 기장감은 지금 너무 길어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예쁜 얼굴형이 잘 살지가 않고 있어가지고 오늘 약간 기장감은 줄여주고 층이 나 있는 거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서 한번 오늘 염색이랑 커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대학교세요?
수원에 수원대학교.
아, 여기 아니에요?
네.
아, 그럼 또 학원 가는 거예요?
네네네.
오, 엄청 바쁘게 사시네. 어때요? 지금 높아요? 아니, 좀 내릴까요?
아, 괜찮아요.
네.
아니, 저 올라온 지는 12년 됐어요. 아예 올라온 지.
혼자? 아, 가족들이랑 같이요?
네네네네.
아, 수원에 사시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광주에 사는데 경기도 광주.
경기도 광주요?
네, 근데 학교는 아니에요.
거기 아무것도 없던데?
<laughs> 발전하고
아니, 저 옛날에 막 가서 놀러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던데?
맞아요. 옛날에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요즘에는 발전하고 있어서 또 오세요.
응, 응. 아, 진짜요? 아니에요. 늘 게 없어요. 완전 옛날에 여자친구 만났을 때 여자친구가 경기도 광주 사람이었어가지고 나이가 비슷할 텐데?
음. 아, 진짜요?
응. 근데 실명은 방송 못하고. <laughs>
밸런스 게임 이런 거 안 좋아하시겠다.
그게 뭐예요?
모르세요?
응, 저 게임을 잘 몰라요.
아,
왕따였어가지고.
어떤 거냐면 여자친구가 전 남자친구랑 밤새 술 마시기 vs 여자친구가 남사친이랑 1박 2일 여행 가기.
네. 네. 아, 그런 거. 아, 그거.
네,
그게 밸런스예요?
네네네.
아, 그렇게 예시를 들어주셨어야지. 아, 그런 거. 알죠, 그거는.
이게 제일 핫한 토픽이에요.
아, 그래요?
음.
선생님 어떤 걸 선택해요?
아, 지금 고민 중이에요.
본인이 고민이네요, 만약에. 그게 여자친구 아니라 남자친구로 바뀌었다면.
저는 더 싫은 거는 그 전 애인 만나는 거.
아니, 그냥 하나만 고르면.
하나만 고르는 거?
네.
싫은 거 고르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은 전 애인 좋은 거?
아니, 저 싫은 게 아니라 두 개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거죠. 보내줘야 하는 상황이니까.
아, 보내주는 거? 차라리 그냥 여행 가라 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왜요?
각방 쓰면 되니까. 네? <laughs> 정말?
그냥 각방을 쓸까요?
어떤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그냥 헤어질 것 같아요.
아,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야,
아니 근데 이게 뭘 선택하든지 간에 어쨌든 간 끝 아니에요, 상황이?
뭐 그건 그렇지만은 밸런스 게임이 어떻게든 하나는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와,
여기서 진짜 S다. 그래서 생각했어.
아, 진짜요?
어. 아, 네.
팬이세요? 어.
그럼 왜 생각해요? 왜 상상하고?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건데?
아, 진짜.
아, 여기서 다 나뉘는구나.
네.
저도 잠깐 생각했었다가 이거 왜 생각하고 있지? 그냥 헤어지면 되는데? 아, 헤어지면 마음 편하니까.
진짜 S시다.
고객님은 그럼 몇 끼 챙겨 드세요? 저 두 끼. 아, 두 끼? 그냥 점심, 저녁 이렇게. 아침 잘 안 드시고?
네. 누나 있으세요?
오! 네, 티나요?
네, 뭔가 누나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누나 있어요.
남동생 느낌.
아, 그래요? 진지해져서 그런 느낌이 사라졌을 텐데.
에이, 아니요. <laughs> 자꾸 흘러나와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처음 보시는 분들도 혹시 막내?
에이.
이래가지고 어? 어떻게 하세요? 아, 막내 티가 확 나. 아, 그래요? 이러면서.
집에서 엄청 재간둥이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엔 좀 멋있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막내.
혹시 이거 지금 층 마음에 드세요? 아니면 제가 조금씩 정리하면서 다시 이어지는 느낌 해도 돼요? 네.
네네, 좋아요.
드라이 거의 하세요?
아니요.
드라이는 거의 안 하시고?
네.
그러면 그냥 적당히 해서 제가 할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해요. 제가 드라이를 완전 못해가지고.
C컬이 가장 쉬워가지고.
음.
림님이 완성한 드라이. 하지만 제가 한 척 해야 되니까.
너무 예쁘게 되면 안 된다고.
아니, 아니, 예쁘게 해야 돼요. 그죠? 혹시 가운 한 번만 벗을 수 있을까요?
네.
인플루언서.
오!
뻥이에요. 이쁜 것 같아. 약간 딸킴이 이런 기분이겠죠? 잘했어요, 했어요. 제가 조금 더 컬러 넣고 싶어가지고. 자, 완성한 거 이제 조금 있다가 앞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 잘 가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짜잔. 오늘 핑크레드 했는데 어떠셨어요?
색깔도 제가 너무 원하는 대로 잘해주셨고, 머리도 너무 예쁘게 잘해주셔서 저 진짜 완전 만족이에요.